눌렀는데 꺼져가지고.
삼십 분짜리 찍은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길어?
안녕하세요.
This? Yeah, yesterday, but we don't know this. Is this original Taiwan 啤酒? 아,
여긴 더 잔이 작은 것 같아요?
그러게. 잔이 되게 작아. But you want? No? Serious? Okay, last time. <laughs> 짱.
아, Vinegar?
This one is the vinegar. You want which one?
뭐야?
Vinegar? Vinegar?
Vinegar, the the salt.
Vinegar? 아, 아, 식초. Vinegar. 쳐, 쳐.
이 간장이 낫겠구나.
This one first? 아, 그러면은 어, 딱딱해.
아, 여기 위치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왜 저죠?
먼저 드시라고.
에이. 빠빠빠.
야. 응? 따라해. <laughs> 따라해. 하나씩 잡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어.
오케이.
어.
와. 어.
오.
아, 센스.
머리 튀고. 어, 꺼졌어. 어, 아니구나. 오 분이라서 그렇구나.
바이바이.
음식 나오고 나서 이렇게 들어가서 바로 뚜껑 뚫어야죠.
빨대 지렸다.
아, 내가 해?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Wait tonight. Won't you talk to me? I wanna heal your sorrows.
와.
그래, 여기, 여기였어.
아니 말미암을 진짜.
어메 유진아, 너 뒤로 가면 안 돼.
방목 아니야? 방목 이 정도면?
어, 맞네요. 상목 저거.
어, 이거 이거 또.
呀，哦，对对，这里先
Right.
So we'll have the
Juice.
老板，
아, 오케이. How, how, how long I chew? Chew? How long chew?
随便他，
That's okay.
是他自己不想要嚼，就可以不要。
아, 상관없어요?
오, 오, 깨끗해졌어. 아, 이거 고추? 고추 같은데?
고추 맛 나죠?
어. Chew? Chew? Chewing? Chewing?
什么呀？哦哦，
吃冰的，我来找我看有没有影片。
你想吃就吃。
넓어. 너무 넓어.
So spicy? Yeah.
A little bit, but
에? 에?
빨간 물이 나오는데?
吹看看，来，
어, 그거랬는데.
에?
吹，
빨간물 빨간물 나오는 게 그거랬어.
不一样的，different。
입담배 같은 거. 뭘 찍어? 매운 거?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와, 내가 얘랑 얘는 알아서 다행이다. 세 개 해?
세 개야.
어. 오케이. 일 start. 오, 시작했어. Early start. It can maybe two hours. It's okay.
오케이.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
예, 오케이.
어, 우와, 우와.
여기 보고 아니요.
아, 안녕.
안녕.
잠깐만요. 예, 불 떨어지는 거 아니야? 불 떨어지고 있을 것 같은데.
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게?
불 떨어지고.
어, 어,
가보세요. 아니시면 오케이, 잠깐만요.
그죠?
팽팽하게.
팽팽하게.
네, 카메라 보고. 준비. 하나, 둘, 셋. 한번 더. 하나, 둘, 셋.
어, 더워.
어더.
안 뜨거.
헌 헌르, 헌르,
손 넣고. 손 넣으세요.
아, 네.
예, 밑에 서보세요. 밑에 서고.
비디오?
밑에 서보세요. 여기 보고. 안녕.
헌르.
예.
안녕.
여기 보세요. 예, 만세. 예, 하나, 둘, 셋. 모습 바꿔.
포즈 바꿔.
셋. 앉아 더 하트. 하나, 둘, 셋. 네, 김치. 네, 하나, 둘, 셋. 네, 이따가 하나, 둘, 셋. 동시 숨 주세요. 네, 여기 보세요.
하나,
준비. 하나, 둘, 셋.
셋.
보세요. 섹시하네요.
<laughs> 바이바이.
여기 보고 바이바이.
Keep you in my heart, in my heart is where you are.